예, 오늘이 이제 칠월 이십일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딱 이제 열두 시가 다 되어 가는데 멀리까지 와가지고 겨우 지금 투수했습니다. 투수. 요 밑에서 하는 사람은 작은 걸로 세수, 그 다음에 아는 동생은 씨알 뭐 삼사백, 사오백짜리로 두수. 자, 곧잘 나올 것 같은데도 잘 안 나오네. 예? 예, 물 색깔도 괜찮고, 예? 예, 장어들이 어디로 싹 가버렸는지 기대를 한 것만큼은 잘 나오지를 않습니다. 아, 그동안 이제 너무 돌아다녀 가지고, 아, <laughs> 체력이 딸려, 체력이. 어제는 방화대교 남단, 어, 그 다음에 또 막 잠수교 넘어서, 그 다음에 이촌동, 그냥 막 휘젓고 돌아다녔더니, 야, 체력이 좀 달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가까운 난지에서 하고, 에, 큰 비가 분명히 뭐 한두 번은 올 거니까, 음, 그때 또 좋은 포인트에 가서 에, 낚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에, 조금만 이제 더 해보고, 이렇게 촬영할 때 한번 그냥 확 꺾어주면 좋은데, 에, 아무튼 간에 조금만 더 해보고 거두어 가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